UFC 계약서 왔을 때도 사실 저는 고민을 좀 했습니다.
아, 뭐, 왜요?
어떤 부분을
잠깐만, 잠깐만.
이거
마음에 안 들었어요?
아니, <laughs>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사기 아니야? 그때는 워낙에 만약에 좀 힘들 때였고 의심이 많을 때고 계약 뭐 이런 일 많이 당했을 때라서 이거 영 하나 더 조작한 것 같은데 <laughs> 2,000불이면 뭐라도 2만 불 나한테.
아,
그래서 고민을 했어요. 며칠 고민해보겠다 했어요. 그래도 스피릿 MC도 있지만 여기가 더 좋지 않겠어라고 해서 저는 이제 UFC 계약을 하게 된 거죠. 네.
와.
그래서
아시죠? 차도르님. 그 다음에 <laughs> 스피릿 MC 망했어요.
아, 맞아, 맞아.
만약에 인생의 선택을 <laughs> UFC 아니고 당시에는 저 파격적인 금액이었어요.
와, 대박이다.
국내 사정으로 봤을 땐.
맞아요.
근데 만약에 김동현 관장님이 어떤, 아, 이거 사기 아니야. 그래서 미국 기업인 UFC에 회당 2만 달러 요거를 걷어차고 연봉 2,400으로 계약했으면 2,400은 아예 구경도 못하고.
와.
<laughs>
그리고 저는 뭐 얘기 아까 하셔서 프라이드 얘기를 하셨지만 저는 UFC 전에 프라이드 계약 선수입니다. 예.
아, 맞아.
맞아, 맞아.
일본에서 경기 프라이드 34를 보러 가고 그 다음에 이제 라이트급 토너먼트, 라이트급 토너먼트였어요.
네.
음.
16강. 거기에 유명한 선수 다 있었습니다. 세계적으로 맷 휴즈부터 해서 고미 다카노리 다 있었는데
와.
그때 라이트급 73이죠. 73.
길버트 멜란데즈 그리고 닉 디아즈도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다 있었어요.
<laughs>
그런데 이제 그때 이제 없어졌죠.
아니, 제가 진짜 형님도 동현이 형 오래 하셔서 아시겠지만 최근에 제가 다른 일로 형님한테 좀 상의 드릴 일이 있어서 통화를 한 적이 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예.
이 형님이 감이 진짜 좋아요.
아, 그러니까요.
네, 그 기운 감지를 진짜 잘해요.
아니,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laughs>
저는 진짜 지나서야 할 수 있는 얘기예요. 옛날에 얘기했으면 이거 너 이런 얘기 왜 해? 뭐 연루가 될 수 있어.
그럼요.
지나서 하는 얘기지만 근데 저는 이상하게 갑자기 파이트 머니를 1,000 단위로 주고 계약금이 없다는 거예요. 그럼 그게 낫잖아요, 저희 입장에서는.
그렇죠.
그래서 저는 파이트 머니를 1,000만 원으로 계약을 했어요. 알고 보니까 프라이드가 되게 안 좋은 상황이었고
맞아, 맞아.
그렇죠.
이제 UFC로 넘어가려고 한 상황이었나 봐요.
음.
그래서 이제 저를 챙겨주고 싶은 마음에 프라이드 계약 선수로 저를 넣어주시고 UFC로 넘기려고 그렇게 해주신 거더라고요. 저는 되게 감사하게. 그래서 프라이드 글러브 3개 받았거든요. 와, 내가 이 글러브를 끼고 경기한다고?
야, <laughs> 이거 진짜.
그 프라이드 글러브 진짜 잘 만들어요. 서밍도 안 나오고 손도 되게 주먹 잘 져지고 주먹 소리도 좋고 감도 좋아요.
저렇게 좋아하는데 망했어. <laughs> 저렇게 좋아하고 집에서 혼자 껴보는데 망했어.